화면 좌측은 넷플릭스 시청시간 지표이며 시청시간은 러닝타임이 긴 드라마가 유리하며 상대적으로 영화에 불리한 지표입니다. 반면 화면 우측은 시청수 지표이며 시청수는 실제로 몇 명이 본 것 같은 효과를 냈는지 도달수 중심의 지표입니다. 2025년 9월 첫째 주 웬즈데이 시즌2가 시청시간과 시청수 지표 모두 1위에 오릅니다. 9월 21일 내가 몰랐던 파리가 시청수 1위에 등극하며 폭군의 셰프는 2주간 시청시간 1위를 지킵니다. 9월 28일부터 2주간 K-팝 데몬 헌터스가 시청수 정상을 지킵니다. 케데헌은 19주 연속 시청수 탑10에 오르며 역대 시청수 누적 3억 2,510만 회로 압도적인 1위를 수성합니다. 10월 초 3주간 괴물 에드게인 이야기가 시청시간 1위에 오릅니다. 10월 12일부터 2주간 우먼 인 캐빈 10이 2주간 시청수 1위를 지킵니다. 다이루어질지니는 주간 시청시간 1억 시간을 돌파하며 전세계의 흥행을 이어갑니다. 10월 26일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가 시청시간과 시청수 모두 1위에 오릅니다.
마지막으로 2023년에 나온 피지컬 100 시즌 1은 누적 시청시간 2억 9,970만 시간, 2024년 방영한 피지컬 100 시즌 2는 1억 4,460만 시간을 기록하며 시리즈 합산 누적 시청시간 4억 4,430만 시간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합니다. 피지컬 아시아는 2025년 10월 28일부터 공개 시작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이 넷플릭스 아시아의 대표 제작 국가임을 증명하는 콘텐츠가 되길 응원합니다.